안녕하세요. 10분 불교 수업의 차상엽입니다. 자, 오늘은 과연 어떤 질문이 올라와 있을까요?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붓다와 보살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누가 보살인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붓다, 보살. 우리가 사찰에 가면은 스님들이 말씀을 하시죠. 보살님, 보살님이라고. 참 많이 듣고 참 많이 쓰는 용어죠. 그런데 보살이란 과연 어떤 의미인지, 보살은 과연 누구인지 아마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찰에 가면은 의식을 거행하게 되죠. 삼귀의례라고 혹은 삼보에 대한 귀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 불법승 삼보 중에서 첫 번째가 불보입니다. 부처님. 붓다는, 부처님이라는 말은 바로 깨달은 자, 이해한 자, 눈을 뜬 자라는 그런 의미예요. 초월적인 힘을 갖고 초능력을 가진 우리와 저 멀리 동떨어진 신의 영역에 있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야말로 어둠 속에서 횃불을 들고 불을 밝힌, 그래서 이해하고 칠흑 같은 얼음 속에서 무명을 사른 눈뜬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붓다의 의미는 말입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 눈을 감고 있는데 잠에서 깨면 눈을 뜨죠. 눈 뜬 자, 깨달은 자, 이해한 자가 바로 붓다죠. 우리는 눈을 감은 자, 중생이에요. 눈을 감고 있으니까 항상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꿈속에서만 헤매고 있답니다. 붓다는 말씀을 하시죠. 꿈에서 깨어라고. 옛날부터 기원전 5세기 무렵 이 고타마 석가모니 역사적인 부처님부터 부처님 이전에 과거 육불, 그리고 미래불, 서방에 계시는 아미타불 여래, 우리는 한결같이 붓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보살은 보디사트바라는 인도 산스크리트 용어에서 나온 말이에요. 무슨 의미냐고 하면은 깨달음에 헌신하는 자, 깨달음을 추구하는 자. 누구의 깨달음? 붓다를 롤모델로 해서 내가 바로 붓다가 되겠다라는 강력한 소원을 일으켜서 그 길에 물러서지 않고 퇴굴하지 않고 뒷걸음치지 않겠다고 서원에서 노력해서 뚜벅뚜벅 걸어가느니 그이가 바로 보살입니다. 누구나 다 사찰에서 보살님이라고 불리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누구나 다 붓다의 깨달음을 목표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가슴에는 보딜심, 깨달음을 추구하는 마음을 나의 심장으로 하고 대비라고 하는 큰 위대한 연민을 가지고 번뇌의 적을 제압하기 위해서 뒤로는 물러서지 않는 이, 그 일을 보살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보살을 크게 보면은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역사적인 석가모니 고타마 붓다의 과거 전생으로서의 보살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많이 알고 있는 연동불에게 붓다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수기를 받죠. 그와 같이 연동불에서 나타나는 수메다라고 하는 청년을 불교에서는 역사적인 석가모니 붓다의 전생으로서 보살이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빨리어 경전이나 자타카라고 하는 이러한 서사문학에서 나타나죠. 그때 보살은 고타마 붓다의 전생으로서의 보살을 지칭하는 거랍니다. 두 번째는 천상의 구원자로서 우리가 신앙하고 있는 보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륵보살, 다음 생에 붓다가 되어 우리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 나타난다는 미륵보살 잘 아시죠? 그리고 문수보살, 지혜를 상징으로 하는, 그래서 이 번뇌를, 적들을 반야의 검으로 사르는 문수사리보살, 오대산 상운암에 가면은 문수사리보살이 동자승으로 모셔져 있죠. 예, 우리가 신앙하는 보살입니다. 그리고 관세음보살, 관음보살, 대비를 상징하죠. 다른 사람의 고통스러워할 때 그 고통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내가 직접 뽑아주려고 하느니, 그래서 관세음보살에게 붙이는 수식어가 구고구난, 고통을 구제하고 난 어려움으로부터 구해주는 이가 바로 관세음보살, 바로 이 대승보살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죠. 이러한 천상으로서의 보살, 같은 분들을 두 번째 보살이라고 분류할 수가 있답니다. 대승불교도는 바로 이러한 문수 보살을 신앙하거나 관세음 보살을 신앙하거나 이분들을 모시면서 어떻게 그와 같은 길을 걸어가겠다는 이 자각하는 이라고 할 수 있죠. 세 번째로 보살은 바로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내가 바로 붓다가 되겠다고 서원하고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이입니다. 상구보리 하화중생 우리가 많이 들었었죠? 많이들 얘기합니다. 위로는 깨달음을 추구하고 아래로는 중생들을 구제한다. 보살 사상의 캐치 슬로건이죠. 이념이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보살의 첫 번째는 자리예요. 먼저 자기 자신의 깨달음을 중요시해야 됩니다. 자기가 장님인 자가 다른 사람의 길을 안내할 수가 없답니다. 눈 감은 자가 절벽으로 낭떠러지로 사람을 안내할 수가 없어요. 맹인이 안내할 수가 없어요. 먼저 본인이 눈을 떠야 그 어둠을 벗어나야 새벽에 밝은 샛별을 보면서 암흑천지가 깨끗하게 드러나야 그제서야 그 길을 가르쳐 줄 수가 있답니다. 먼저 자신이 모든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붓다와 같은 깨달음을 추구하겠다고 강력하게 염원하니 이가 바로 보살이라고 할 수 있죠. 출가자든 재가자든 붓다와 동일한 위없는 깨달음을 얻어서 그 깨달음을 바탕으로 중생에게 가르침을 시설하기를 끊임없이 노력하기를 염원하는 자가 바로 대승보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살은 위대한 연민이라고 하는 연민심, 그리고 위대한 자애라고 하는 자애심, 그래서 대자 대비를 갖춘 붓다를 구현하고자 어디서? 바로 이 세상 속에서. 보살이란 무게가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붓다와 보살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누가 보살인가요?
누구나 다 보살, 하지만 그 보살의 무게가 쉽지 않다는 것. 내가 바로 붓다와 같은 깨달음을 추구하겠다는 것. 왜? 일체 중생을 제대로 구제하고 온전히 건지기 위해서. 그게 바로 대승 불교에서 말하는 보살입니다. 의문이 조금 풀리셨나요? 오늘 질문에도 좋은 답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